어우, 씨. 야, 안 얼어 죽겠다고 진짜 <laughs> 고생한다, 고생해. <laughs> 아니, 씨. 북극 탐험 가세요? 알았다! 가자! 으쌰!
어, 깎았어갔네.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니아빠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어, 오늘 족대질 왔어요. 또 오랜만에 요즘 얼음치기만 하다가 족대질 왔는데, 야, 오늘은 또 부르가 놀러 왔어요. 야, 어디가? 일로 와.
아, 또 스케치 해야 되는데.
어? 스케치는 무슨 스케치요?
안녕하세요, 부르예요.
오늘 오늘 왜 왔어?
아, 오늘 연천에서 이제 겨울 족대질 참 재밌잖아요.
음,
예, 그리고 뭐 요즘에 막 피라미도 엄청 많고 또 대물도 많고 하니까 한번 함께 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피라미 잡으러 왔어요.
피라미예요?
<laughs> 어, 오늘 피라미인데?
아, 예, 전 몰라요. <laughs> 네, 저는 가, 가자고 하는 대로 갑니다.
<laughs> 자, 오늘 부르 오랜만에 도리뱅뱅 한번 먹어야지.
네. 아, 기가 막히죠. 겨울 되면 바로 먹어줘야죠.
어, 겨울, 겨울 보양식 오늘 피라미 도리뱅뱅 한번 부르 먹여줄게요.
딱 발라가지고.
같이 가시죠. 고!
고고!
가자, 가자. 진짜 자기 안 얼어 죽으려고. <laughs> 타이어 같아, 타이어. 아, 오늘 피라미가 있을까? 어, 부르 이거 족대 하나 들어야 돼. 부르 작은 족대, 큰 족대.
저는 작은 거 할게요.
작은 거. 어. 자기야, 넘어져. 그 몸으로 거기 <laughs> 왜 올라가? 얘네가 사람이 가면은 막 나오거든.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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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빨리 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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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여기, 여기. 부르야, 일로 와, 일로 와. 좁은 데로 가야 돼. 얼음 깨고. 저기 봐, 저기 봐. 막 움직인다.
와!
자기야, 빨리 가서.
오, 저기, 저기, 저기.
빨리 가.
되면 돼요?
어, 대고 있으면 돼, 그냥. 대고 있으면은 막 몰려 들어올 거야. 바짝 대, 바짝.
와, 그냥 들어가, 그러니까 들어가 있네.
대고 있어, 그냥 대고 있어야 돼. 채니 엄마가 지금 몰고 있는 거야. 많아?
아! 지금 저 안에 수만 마리의 피라미들이 있어요.
안 오는데?
왜 안 보이지? 어, 여기 있다.
온다, 들어온다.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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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옵니다. 근데 형수님이 제일 어려운 것 같은데요.
<laughs> 거봐, 내가 족대대라 그랬잖아, 자기야. 안 들어와. 오긴 오는데 많지 않네. 같이 몰아볼까?
그래도 좋을 것 같긴 한데.
어, 내가 이거 이대로 냅두고 갈게.
오, 여기 엄청 많다. 오, 여기.
아니, 안 들어왔어, 고기가 별로.
근데 지금은 안 될 것 같아요.
안 들어왔어.
네, 지금은 그래도 있긴 하네. 근데 지금은 다 나간 것 같고.
부레야, 두 개 잡고 있어.
네네네.
내가 저기 가볼게. 어디 있어?
여기 동작에 있어. 아니, 엉텅구리. 뚱땡, 뚱땡이.
어디? 오, 두 마리, 세 마리네? 잠깐 나와봐.
어.
어.
네, 부르, 저러고 있는데?
아니, 가만.
혼자 저러고 있는데?
잠깐만. <laughs> 이거 잡, 하나, 둘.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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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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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바닥 아파.
도망,
다 안으로 들어갔네. 많아? 가고 있어? 기다려봐. 간다, 나간다. 오씨. 나가.
아니, 별로 안 들어가 있어.
자기가 그럼 가서 들어줘, 족대를.
안 잡혔어.
우와.
잡혔어, 잡혔어.
그래도 잡히네. 이게 왜 이렇게 갇혀 있을까?
여기도 있는데? 어머, 잡히네. 그냥 잡히는데 대고 있으면?
잡히네. 엄청 크다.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엄청 나간다.
어, 막 들어와. 어, 막 들어온다. 어, 들어와.
들어, 들어, 들어봐.
들어와, 들어, 들어.
하나, 둘. 와! <laughs> 들어봐.
많이 잡혔어. 어, 많이 잡혔어, 많이 잡혔어. 한번, 근데.
오, 뭐예요?
와, 이거, 이거.
어,
우와, 크다.
어,
통 어디 갔어, 통. 일단 담자.
음.
어, 담아야 돼.
네네네. 얘 엄청 크다.
와, 크다.
또 어디 갔지? 통 저기 제가 가질게요. 와. 양미리 잡는 거, 멸치 잡는 거 같아요.
와.
우와.
어, 그렇지.
우와.
여기다 다시 고정해 놓고,
응.
장난 아니다.
우리 네, 우리 넷이 다 같이 저쪽으로 가자.
나 여기 있을게.
안 돼, 안 돼. 사람이 있으면은 애들이,
수산물이잖아.
자, 다 저쪽으로 갑시다. 어, 요렇게 해놓고, 어, 무인, 무인족대.
이렇게 가요?
무인족대야. 이렇게 딱 해놓고, 우리가 다 같이 올라가면 쟤네들이 저 안에 있다가 이쪽으로 다 내려오거든?
네. 네.
그러면서 잡히는 거야. 무인족대. <laughs> 엄청 많이 들어갈걸?
그래도 들어갈 것 같아요. 네.
가보자. 자, 다 같이 저쪽으로 가는 거야. 자, 여러분, 저기 족대를 두 개 그냥 놨어요. 그리고 우리가 이쪽으로 갈 거거든요. 저기 고기가 다 몰려 있어요. 우리가 절로 가면은 물고기들이 저쪽으로 다 도망갈 거예요. 그럼 무인족대. <laughs> 사람 없이 족대질 해볼게요.
아, 다 집 나가잖아.
와, 저쪽에 나가지. 있거든요. 저쪽에 아마 수만 마리가 있었어요.
와, 이거 보세요. <gasps> 여기, 여기, 여기. 빨리 와, 빨리, 빨리.
와, 여기 아래에 엄청 많이 있어요. 여기.
우와, 잘 나와. 우와.
우와.
와.
빨리 와, 빨리, 빨리.
와, 막 나가.
엄청 많아, 엄청.
얘네가 이렇게 고여있는 데에서 잠을 자나 보네.
와.
신기하네.
와, 여기 봐. 당신들 엄청 간다.
어.
엄청 간다. 거기 보지, 보이지?
막 나가, 여기. 어. 계속 나가.
와, 여기 봐, 여기, 여기, 여기 봐, 이거. 우와.
와, 막 나간다.
야. <laughs> 자, 우리가 여기 기다리면 돼요. 저기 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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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찍어봐. 저기, 저기, 저기. 저기 물살 일렁이는 거 봐.
와, 모였어. 물고기.
어떻게, 와, 바글바글해.
장난 아니다, 이거.
물살이 어 일렁이는 거 봐. 저거 지금 다 고기가 나가고 있는 거예요.
응.
우리 족대로.
응.
진짜요?
어, 무인 족대로. 어, 뭐야, 나 모래무지 잡았어.
얼음 위로 올라.
모래무지 잡았어.
네?
<laughs>
얼음 위로 올라.
어떻게 잡았어요?
얘 어떻게 올라왔냐?
얼음 위로 그냥 올라.
봤어? 올라오는 거?
예, 그냥 딱 올라.
아, 발로 찼는데 모래무지가 올라왔다고요?
아니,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있던데?
할 때는 없었어요.
<laughs> 어,
어, 저 한번 보여주세요.
야,
진짜 신기하다. 형님은 뭘 해도 되는구나.
얼음 위로 올라왔어, 그냥.
형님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에이, 얘는 살려주자. 빨리 와, 빨리. 야, 족대! 족대 봐, 족대!
와!
족대 봐, 족대, 빨리 와, 빨리 와. 자기야, 족대, 족대 봐. 야, 족대 터질라 그래, 이거 봐, 저거.
어떻게, 어떻게, 빨리 들어.
우와! 어!
아, 여기.
와!
어떻게, 빨리 들어.
와, 못 나와. 빨리 들어.
어머, 어떡해.
들어, 들어, 들어. 하나, 둘, 셋. 와!
우와!
와.
잠깐만.
잠깐만요. 저 손이 안 돼요, 형님.
어. 손이 안 돼.
어, 들어, 그렇게 들어.
와! 우와!
와!
우와!
많이 잡혔어.
이거 얼마큼 잡혔어요?
야, 이거 봐. 큰 거 봐.
우와! 요거, 요것도 한번 펼쳐봐야겠다.
어, 하나, 하나에 덜자. 어, 펼쳐서. 그래서 이렇게.
와.
막 나가는 거 봐, 저기.
어, 다시 들어가는 거야.
들어가, 다시 들어가.
와.
이거 지금 대고 있어도 될 것 같아, 지금.
우와. 우와, 얘 되게 예쁘다.
응.
형님, 이거 보세요. 이거, 이거 줄랍이죠?
이쁘다.
어. 아, 이쁘다.
줄랍이죠? 어떻게 이렇게 겨울에도 발색이 올라오지?
이야, 참마자도 잡혔어. 참마자도 먹을까? 도리뱅뱅? 자기야?
<laughs>
맞아.
이거 맛있어.
진짜요?
어, 얘는 참마자예요, 참마자.
음. 아,
대박이지.
응.
그, 수영 물고기들이 엄청 많아요.
무인족대. <laughs>
괜찮다.
와, 족대 위에 막 우글우글하는 거 봤지?
어. 응. 큰 거만 담아야겠다.
겨울에도 더 많았어.
와, 안에 더 있었어.
네. 돌도 잡혀.
엄청 많지?
네.
엄청 잡혔어.
와, 이거 얼음 빼도 한 바퀴 잡, 반 바퀴
와, 이거 엄청,
어.
잡혔겠다.
응.
엄청 크다. 피레미다.
야, 너무 큰 거는 우리 연못에 넣어주자. 이거 좀 작은 거는 좀 살려주고,
응.
못 먹는 애들은 다 살려줄게요.
네, 족대질 그냥, 아까 여기 무인족대 해놨을 때 이글이글 했잖아요.
어,
약간 그 바다의 boiling.
어, 그지?
아, 어, 어.
<laughs>
<laughs> 민물 boiling을 보는 것 같았습니다.
응.
네.
어, 어.
잡히는 거 봐. 우와.
와.
얘 엄청 크다.
어, 진짜 크다.
<laughs>
여기다 내 이거, 이거 다 잡고 싶어. 왜? 나 이러고 잡는 게 재밌던데.
아, 거기 부셔서 해봐요.
여기? 이제 동사리밖에 없는 것 같은데? 아, 있다.
이거 빼려면은 부셔야 되잖아요, 그쵸?
나가, 나가. 나가는데? 나가자.
오, 오, 부셔진다. 오, 제가 할까요?
왜? 자기 고무, 고무장갑이잖아.
엄
재밌게 잡았으니까 이제 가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우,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게.
먹을 거예요?
어, 죽은 애들은 비실비실한 애들 일단 거의 다 살았는데 비실비실한 애는 빼놨거든.
네. 저희가 네. 네.
먹기 좋은 사이즈만 딱 골라가지고 여기다 딱 넣어서 손질해서 먹어야지.
음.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와, 이 정도도 많네요. 진짜 푸짐합니다.
어, 요거 손질하는데도 한 시간 걸릴 것 같은데.
같이 하시죠, 형님. 빨리.
어. 자, 여러분들은 연못에 넣어줄게요.
이모가 옛날에 내신 게 그대로 있구나.
아니, 새로 사다 넣었지.
그건 없어요?
응.
어.
밟아. 딱 대가리 잡고 똥꼬 보이지?
네.
똥꼬.
네.
똥꼬를 딱 눌러. 위로 위쪽으로 쑥 눌러.
네.
쫙 따지잖아 이렇게.
음, 좋습니다.
음, 안 되네.
둘이 앉아도 느려?
응?
어, 많이 안 해봐서.
크게 도움은 안 되고.
어, 후라이팬 큰 걸로 해야 돼?
어. 아, 이거 잡을 때는 너무 재밌는데 손질할 때가 너무 싫어.
손질하는 거.
이 예술 점수가 들어간다고. 아, 모르겠다. 대충 하자. <laughs>
도리뱅뱅 꿀팁?
없음. 노가다임 그냥.
오.
지대로 한번 먹어보자 오늘.
이렇게는 정말 몇 년 만에 한번.
지난번에 먹었잖아. 너무 못, 어, 뭐라 그러지? 더 먹고 싶은데 없었어.
딱 보여.
아, 보여?
내 가운데 놔뒀는데 왜 별로.
기가 막히다. 자, 이제 튀겨줄게요.
우와.
한번 눌러줘야 돼. 튀어진 애들 이렇게 눌러줘야 돼.
네? 아, 휘어져요?
어,
네.
활처럼 휘었다.
어.
아이.
피라미가 활처럼 휘었다. 꼴꼴꼴꼴꼴꼴꼴꼴꼴꼴꼴꼴꼴꼴.
와, 기가 막히다.
이게 집안에서 하면 절대 안 되는 이유가 있어. 참마자의 허리가 활처럼 휘었네. 자, 다 튀겨졌다.
대박.
그리고 우와, 우, 발라봐라.
노릇노릇하다 냄새가.
예. 아따, 미쳐버리겠네.
오,
진짜 엄청 잘 됐어요.
맛있겠지?
네, 침 나와요.
양념을 어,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야?
와, 근데 진짜 맛있겠다.
밥도 있으니까
우와.
다 넣고
우와.
이렇게 많이. 아, 이렇게 아까워서 내가 안 주는데 들어왔으니까 이렇게 많이 뿌리는 거야.
꼬숩다.
자, 오늘도 도리뱅 밥이에요. 아예 몰라. 씨, 모양 기껏 이쁘게 만들어 놓고.
야, 모양이 갑자기 변했어. <laughs>
이거 어쩔 수 없더라고. 도리뱅밥 먹으려면은.
어, 이렇게 하고 밥 한 다음에 올리는 거예요?
그렇지.
아,
아, 아, 윤보장관 때문에 이거 조졌네, 이거. 아,
보좌관님!
아, 이.
<laughs>
그래, 이렇게 먹어야지.
이제 누룽지처럼 묻히는 겁니까?
그렇지.
크, 기가 막힌데.
먹어봐. 먹어보면 기절해. 도리뱅뱅이 완성이 됐습니다. 도리뱅밥 밥. <laughs> 오. 자, 그러면 한번 우리 부르 시식.
아, 예, 아니요. 형님 먼저 드셔야 돼요.
아니야, 아니야, 먼저 먹어.
저 혼나요. 구독자 형님들한테 혼나요.
아니야, 안 혼나. 안 혼나. 빨리 먹어봐.
아니요. 그럼 보좌관님 먼저.
어.
어, 그럼 제가 먼저.
예.
음, 어떻게 먹는지 시범.
네.
시범 조교.
우선은 밥을 이렇게 눌러진 걸 좀 떼서, 네, 이렇게 떠서,
그렇지.
와.
밥하고 같이.
네, 이렇게 해서 먹으면 돼요.
어때?
나 어,
기가 막혀?
기가 막힌. <laughs>
와. 침 나와요.
네.
형님 드세요.
응. 아, 나 이거 너무 좋아하지. 이게 도리뱅뱅만 먹으면은 약간 물리는, 살짝 물리거든.
멸치 같은.
근데 밥하고 같이 먹으면은 끝나 그냥.
어, 침 나와.
음.
엄청 맛있어요?
먹어봐. 바삭바삭해. 와.
비린내 하나도 안 나고.
와.
그지?
네. 영상만 보면 비린내 날 것 같은데 <laughs> 전혀 안 나.
오.
음.
어때?
와.
멸치 요리 같지 않아요?
네.
바삭바삭하고 그냥 고소하고.
바삭하고 고소하고 담백하고 그냥 진짜 맛있어요. 와.
자, 이제 열심히 먹자고. 이거. 아.
와, 이거 누룽지 밥 눌러붙은 것도 대단해요.
음.
어떻게 개발하신 거예요?
아. 이거?
네.
원래
음.
도리뱅뱅 버거를 만들려고 그랬어.
음.
와.
밥 사이에 껴서.
네.
이게 비주얼은 좀 솔직히 말하면 좀 살짝 그렇거든요.
<laughs>
근데 진짜 맛있어요.
아, 어디 이거 먹어봐. 야, 너무 너무 크게 먹은 거 아니야?
진짜 맛있어요.
밥만, 밥만 드셨는데?
아, 밥이에요. 밥, 밥이에요.
와.
어, 콧물 나. 아, 이-
먹어봐 어디.
와. 어, 온몸이 녹으면서 아, 입이 즐거워요, 진짜. 와.
기가 막히지?
음.
와, 순식간에 반 없어졌어. <laughs>
와, 진짜 추운 겨울날에
나 불을 이렇게 잘 먹는 거 처음 보는데?
별미예요, 별미 진짜.
일 년을 기다린 맛.
<laughs> 어떻게 이거 장사하면 잘 되겠어?
무조건 대박나요. 한 번 먹은 분들은 일 년에 한 번, 일 년에 한두 번씩 매년 먹을 것 같아요.
그지?
저도 먹을 것 같아요, 계속.
이 정도면 한 오만 원 받아야지. 부르 오만 원 내고 가?
네?
<laughs>
네.
아, 선생님 빨리 드셔보세요. 야, 부르가 지금 막 흡입하고 있어. 응, 한 입만 먹어봐야 돼요? 들어갑니다. 아. 어때?
밥이 맛있네.
밥이 맛있다고?
응.
<laughs>
잘 눌렸네.
아, 너무 맛있다.
짠.
진짜 맨날 먹고 싶은데 손질하기 귀찮아서 못 먹는 거야, 이거.
와, 진짜.
원샷! <laughs>
아,
아!
아, 죄송합니다. 트름. 음.
음.
훌륭하네요.
최고다, 최고야.
음.
이거 다 먹어야 돼, 이거. 다 먹을 수 있지?
아, 당연하죠.
근데 오늘 너무 많이 한 것 같아. 아, 저번에는
네.
네.
요만한 후라이팬에서 맛만 봤는데 너무 아쉬운 거야.
맘, 맘, 맘만 보기로. 맞아요. 저번에.
그지?
네.
저번에 아쉬웠지?
네.
근데 이번에 욕심 부려서 많이 했더니 <laughs> 너무 많이 했네?
딱 식사 되고 좋은 것 같아요.
음.
이게 밥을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먹을 줄 몰랐어요, 사실은. 네, 뭐.
영양가 만점이지.
응.
또 겨울 물고기, 응? 고단백.
잡기 쉽고.
그치? 아, 씨, 너무 맛있다. 한 잔 더 해.
에?
응, 취하자.
아우, 그냥 취해버리네.
아, 어, 진짜 원샷 했어?
아유.
네. 미안해. <laughs> 아, 진짜 이거 우리 집에서밖에 못 먹는 거야. 이거 누가 해 먹어? 채니 엄마가 양념을 잘해요, 또.
네.
호불호 없는 맛.
음.
약간 그 맛도 나요.
뭐?
멸치볶음인데 엄청 큰 멸치로 한 느낌?
네, 네. 큰, 멸- 큰 멸치 요리.
아,
고추장 멸치볶음 맛?
아, 그래?
네. 근데 이건 엄청 고소해요.
음. 피레미만의 맛이 있어가지고. 어쨌든 너무 잘 먹었습니다. 너무 잘 먹었어. 근데 너무 많이 했어. 야, 근데 이만큼 먹은 것도 많이 먹은 거야.
저도 많이 먹었어요.
음, 이제 영상 끝나고 또 다 먹을 거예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음, 오늘 이렇게 피라미 재밌게 잡아가지고 맛있게 먹어봤습니다. Catch and cook 오늘 성공! <laughs> 음, 인사 좀 해줘, 네가 대신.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